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독님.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딸랑딸랑, 딸랑딸랑, 딸랑딸랑. 여기는 부산. <laughs> 아, 이제 할수록 이제 좀 늘어가지고 열심히 이제 해가지고 선생님이 이제 따라가야죠.
네. 네.
<laughs> 네.
앞에 선생님이 흐뭇한 미소를 지으시면서 보고 계시네요.
<laughs> 네, 오늘은 이제 신축년에 이제 이월달 뱀띠분들 신년 운세 한번 봐드리려 하는데요.
네. 네. 네.
아이고, 우리 뱀띠분들이 어떻게 기다리셨나 몰라. 성격들이 워낙 급하셔가지고 이제 무척이나 목이 빠져라 기다리셨을 거예요.
네.
<laughs> 이제 우선은 이십일 세 신사생분들부터 한번 봐드릴게요.
그렇죠. <laughs>
어, 신사생분들은 이제 두고 계신, 이제 자녀분들을 두고 계신 부모님들이 조금 바라본 시점에서 얘기하면 조금 근심 걱정이 많아.
네.
우리 아들 자손들이 이제 학교는 졸업해서 이제 나이는 이제 성인인데 이제, 이제 막 나이가 한참 대학교를 가고 이제 뭐 졸업하면 뭐 취직도 해야 되고 아니면 취직한 사람들도 있고 뭐 군대도 가야 되고 여러 가지가 이제 겹쳐 있는 상황이잖아요.
음. 네. 그쵸.
근데 아들 자손들이 대학은 갔어도 지금 고민이 많아요. 애기들 입장에서는 약간의 좀 방황을 하고 있어.
네.
내가 이제 이 진로가 나한테 맞나, 내가 진짜 여기 뭐 흥미가 있나, 뭐 나랑 이게 진짜 맞는 건가, 뭐 이런저런 방황을 하고 있고 아직도 진로를 제대로 못 정한 것 같아.
네.
그러니까 대학교를 갔어도 이 나이 때에 과를 계속 바꾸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네.
근데 아니면 이제 대학교를 이제 그만뒀다가 다시 대학교를 이제 입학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애기들이 아직은 이제 조금 고민이 무척이나 많은 것 같아.
음.
이게 내가 진짜 가야 될 이제 길인가?
네.
이게 나랑 진짜 맞나?
음.
여기서 이제 방황을 지금 조금 하고 있어서 남자애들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이제 있어서 차라리 조금 일찍 군대를 갔다 와서 이제 생각해보고 그 안에서 이제 생각해보고 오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그러시면 그분들 중에서는 이제 자격증 같은 거를 좀 따가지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나이 조금 더 들어가지고 무슨 자격증을 딴 다음에 아르바이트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를 해보시고 내가 이제 원하는 종목 중에 이분들은 물장사 같은 게 잘 맞거든요.
네. 물장사.
물장사라는 거라고 해도 물장사라고 하면 표현이 좀 그렇지만 이제 안 좋은 거는 아니에요.
네.
뭐냐면 여러 가지인데 물장사는 또 여러 가지인데 솔직히 말하면 이런 술장사도 있지만은 이런 커피 장사 같은 것도 물장사라 그러거든요.
네.
이런 카페나 이런 것도 물장사라 그러는데 얘네는 이런 바리스타나 뭐 이런 자격증 같은 거를 따가지고 얘네가 솜씨가 좋아. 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배우고 익히는 거를 잘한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얘네는 뭐가 이렇게 할 게 없으면은 차라리 자격증 같은 걸 조금 흥미를 붙여줘가지고 그런 거를 딴 다음에 나중에 일단 여기서 이제 배운 다음에 아르바이트 같은 거라도 좀 해서 여기서 이제 배우고 재미를 한참 붙이면은 나이가 조금 어느 정도 있을 때 자영업 같은 걸로 이제 그 가게를 차려줘서 이렇게 같이 해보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왜냐면 얘네는 물장사로 돈을 벌 운이 있거든.
네.
이런 물장사 같은 거라고 하면 술장사도 솔직히 그게 마진이 되게 좋잖아요.
음,
그걸로도 돈을 무척이나 요즘 많이 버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분들은 어쨌거나 이제 신사생분들은 이제 물장사로다가 돈을 무척이나 많이 버는 수준이다.
네. 음,
그러시고 지금 이 부모님 입장에서는 애기가 이제 뭐 진로가 뭐 어떻게 될까, 우리 애는 나중에 뭐가 될까, 이게 근심 걱정이 끊이질 않아요. 부모님 입장에서는 뭐 이래도 근심이고 저래도 근심이고 없는 근심도 만들어갖고 근심 걱정하고 그러시잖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우리 신사생분들은 이제 두고 계신 자녀분들을 두고 계신 부모님들은 애기들이 이제 뭘 해야 될까 이런 근심 걱정이 있으시면 상담을 통해서 한번 이렇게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네, 그쵸. 음,
요즘 어 이제 열아홉 살에서 이제 스무 살 돼가는 그런 부모님들이 상담 전화가 무척 많이 와요.
네.
왜냐면 애기가 중심을 못 잡아요. 왜냐면은 그게 바로 이렇게 내 처음부터 진로를 세워가지고 한 길만 바로 가는 애기들도 있지만 그건 솔직히 좀 드물잖아요.
아, 네. 드물죠.
음, 드물고 대부분이 변경하고 바꾸고 그러기 마련이에요. 그러면서 나랑 진짜 잘 맞는 게 뭔가 이렇게 하면서 진로 상담 같은 것도 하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무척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삼십삼 세 기사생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음, 네.
아우, 우리 기사생분들이 성격이 워낙 드세.
음,
워낙 드세가지고 좀 걱정이야. <laughs> 걱정인데 이분들은 올해 약간의 이런 결혼수가 조금 비쳐.
아하, 네.
결혼수가 비치고 아니면 이 연애운 같은 게 들어오는 수준이다 그러시거든요.
네.
이분들은 결혼수나 이런 연애, 연애운 같은 것도 비치는데 이분들은 대부분이 거의 하반기에 조금 비쳐요. 하반기.
하반기에.
중반 조금 지나서 하반기쯤에 조금 비치고, 그리고 이분들은 어, 이사 같은 것도 조금 갈 것 같아.
네.
이사 운수가 들어와요.
음, 네.
예를 들면 어, 내가 이사를 해가지고 조금 뭐 좋은 자리로 조금 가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이사 같은 것도 좀 하는 운수도 들어오고, 아니면은 뭐 그 뭐야 원룸이나 아니면 그 뭐라 그래 빌라 같은 거라 그러나 그런 투룸 같은데 뭐 이런 데 얻어가지고 뭐 공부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그런 데 얻어가지고 이동수도 들어오고, 네네, 그렇게 하는 이동수도 들어오고, 그러니까 준비를 잘 하셔가지고 좋은 성과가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음, 음, 이동수. 네. 네.
그 다음에 어, 사십오 세 정사생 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네.
이분들이 정감이 많아요. 사람에 대한 인정이 많아.
아, 네.
그래가지고 어, 음식을 하시는 분들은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뭐 옆집도 퍼주고 여기도 퍼주고 아는 사람은 아주 그냥 다 퍼줘야 돼. 그러다 보니까 정감은 많은데 사람한테 그만큼 옆에서 주는 소리 하면 그것도 못 견뎌.
음,
나도 없는데.
네. 음,
그래가지고 이분들은 어, 남편 몰래 이렇게 빌려준 돈이 꽤 있는 것 같아. 어디 투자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뭐 나간 돈이나 이런 돈이 꽤 있는 것 같은데, 이분들은 좋은 소식이야.
네.
왜냐면 이제 조금 지나면 신년에는 중반기 조금 지나서는 조금 받을 것 같아. 그게 못 받는단 말은 안 나와요.
아, 네.
어, 조금 받으실 거는 같고, 그리고 이분들 자체가 내가 정감이 있고 사람이 있는 건 그거는 좋지만은, 인정이 많은 건 좋지만은, 사람이 너무 인정이 많고 이렇게 그렇게 하다 보면은 사람이 호구로 잡히는 경우도 있어.
네.
되려 그거를 악이용하는 경우도 있다고.
아, 그쵸. 음,
그러니까 이분들은 사람도 조금 조심해 주셔야 돼요.
네.
사람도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되고, 이분들은 이미 앞서 이제 당해봐서 알겠지만 사람한테 빌려주는 돈도 안 되고, 이분은 투자 같은 거를 해서도 안 되고, 이제 꽃대령이 이렇게 얘기를 해줬는데도 또 그래서 또 묶이면은 그거는 이제 학습 능력이 없는 거야.
음,
<laughs> 신령님이 얘기해줬는데 그건 이제 학습 능력이 없는 거지.
네, <laughs> 그쵸. 음,
앞전에 당해보고 또 당하면 그게 그거지.
네.
어쨌거나 이분들은 그런 거 좀 조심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오십칠 세 을사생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네.
우리 을사생분들은 건설 쪽이나 이런 쪽에 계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분들은 구설 같은 거 좀 조심하셔야 돼. 건설 쪽에서 뭐가 이렇게 시비송사나 구설 같은 게 조금 따라 들어올 수 있다 그러고, 그리고 이분들은 하반기에는 이게 완공이 조금 잘 돼가지고 그 순탄하게만 구설이나 이런 것만 좀 잘 넘어가면 그래도 하반기에는 그 돈을 조금 만질 수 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네. 음, 네.
어쨌거나 이제 거기서는 돈을 조금 벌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구설이나 관재 같은 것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
네.
구설이나 관재 같은 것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분들도 을사생분들은 이제 성주운이 들어와 있어요.
음, 네.
오십칠 세잖아요. 오십칠 세면 이제 그 와가성주라고 성주운이 들어와 있는데, 성주운도 잘 받들어 가지고 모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구설이나 이런 것도 조금 잠재워지고, 어, 하반기에는 그래도 돈을 조금 버실 수 있을 것 같아. 며칠 전에 우리가 선생님이 올리셨던 그 유튜브 영상 중에 성주랑 운맞이 그 모집해가지고 하는 게 있어요.
네. 아, 있죠.
어, 그거는 이제 대폭 기회라고 보시면 돼. <laughs> 기회라고 보시면 돼.
음,
왜냐면 성주는 보통 어디를 가나 그거는 받는 데는 이제 성주는 십 년 대운을 받는다는 건데, 성주운을 잘 받으면 대박이 나요.
네. 음,
대박이 나는 경우도 무척이나 많은데 주로 건설 쪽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이 받거든요.
네.
근데 성주는 아무리 싸도 기본 팔백에서 천만 원이 시작이에요.
음, 어,
근데 이제 조금 모아서 하다 보니까 일은 똑같이 해요. 똑같이 그냥 진행하는데, 이제 모집해서 하다 보니까 이제 같이 할 수는 있어도 이분들 그래도 싼 가격에 성주운을 받는 거 보니까 이분들은 진짜 기회지.
네. 네. 음,
기회예요. 그런 것만 좀 잘 받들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우선은 육십구 세 계사생분들, 우리 계사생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계사생분들은 아홉 수에다가 이제 뱀 띄어서 조금은 걱정은 돼.
음,
사주 자체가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지는 격이다 그러거든요.
네.
조금 좋지는 않아.
음,
그리고 이분들은 집안에 우환이나 가환 같은 게 조금 들어있어서 산소에도 탈이 조금 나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분들은 산소바람을 조금 재우셔야 돼.
음,
모르셔가지고 그 풍파를 세월을 맛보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는 아니면 그 산소를 만지려고 하시는 분들도 지금 계셔. 그분들은 꼭 조심해 주셔야 돼. 아니면 산소탈을 꼭 풀어내시든가, 산소탈을 꼭 풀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산소탈이 나서 잘못 만지면 이 집에 상문 들어와요.
네. 음,
지금 상문이 들어오니까 굉장히 좀 조심해 주셔야 돼요.
네. 음,
집안에 아파서 누워 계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상문 뛰면 갑자기 이렇게 가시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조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올해 수가 신축년에는 운수가 그닥 좋지는 않은 편이니까 조심, 그 다음 또 조심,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오늘은 이제 신축년의 이월달 뱀띠분들 신년 운세 한번 봐드렸고요.
네.
다음 편에도 찾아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